<clears throat> 제가 좀처럼 어, 웃긴 이야기 안 하는데요. 오늘 웃긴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귀가 잘 안 들리는 사람 세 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날이었습니다. 첫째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Today it's windy. 둘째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No, today is Thursday. 셋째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Really? I am thirsty. 무슨 말장난하는 것 같지요? 이 말장난을 소재로 웃긴 이야기를 꾸며낸 거죠. 어, 이런 것들을 이제 문학에서는요, 언어 유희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있잖아요. 이거를 한국말로 번역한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Windy, Thursday, thirsty. 번역이 될까요? 참 희한하게도 이 이야기에서요, Thursday와 thirsty는 직역을 해도 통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윈디입니다. 윈디. 윈디는 아무리 해도 의미가 전달이 안 됩니다. 그런데 기가 막히게 의역을 해서 요 뉘앙스가 그대로 전달되게 의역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째가 말합니다. 여기 지금 수요일이야? 아니, 목요일이야. 아, 나 목말라. 뭐 이렇게 번역을 했다고 합니다. 아, 아, 제가 걱정이 생겼는데요. 오늘 이 설교가 끝나고 요 이야기만 기억에 남지 않기를 바랍니다. 근데 아마도 그럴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요, 이 문학에서든 소통할 때든요, 이 언어 유희라는 기법은요, 상대방에게 혹은 독자에게 굉장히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그리고 현재 이 성경 있는 독자인 우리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언어 유희의 한 장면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이 언어 유희, word play의 핵심 단어는요, 이삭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봤잖아요. 썩소 이삭 우리가 살펴봤죠. 기억나시죠? 이삭이라는 이름의 히브리어 발음이요, 이차크라는 발음인데, 이 말은 이제 희한하게도요, 그가 웃는다라는 히브리어 동사 이차크하고 그 발음도 같고 스펠링도 같아요. 그러니까 이삭이라고 하면 웃는다라는 이미지가 연상이 되고요, 웃는다라고 하면 이삭이 연상되는 그런 이제 상황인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는데요. 본문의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굉장히 기쁘고 즐거운 잔치 분위기이지요. 이 썩소 이삭이 태어난 지 팔 일이 된 날입니다. 그리고 이날은 그 이삭이 할례 받는 날이에요.
남자애가 보통 할례 받을 때요, 온 집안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축하하고 즐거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라가 하는 말 들어보시면 얼마나 즐거운지 모릅니다. 노년에 얻은 아들에 대해서 얼마나 감격해하는지 즐거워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제 칠 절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라고 아주 기뻐합니다. 오늘 이 짧은 일곱 개의 이 구절로 된 이 본문, 이 이야기 덩어리에서요, 여러분 이삭이란 이름이 세 번 반복이 돼요. 삼 절, 사 절, 오 절에 나오는데요. 삼 절에는 아브라함의 아들이 그 이름을, 아브라함이 그 자기 아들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었다라고 설명하는데요. 이 삼 절에서 이삭이란 이름이 언급되는 게 되게 자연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이제 이 이야기에서 아들을 소개하는 부분이니까 그 이름을 소개할 법하지요. 그런데 사 절과 오 절에서는요, 사실 굳이 이삭이란 이름을 밝히지 않아도요, 그냥 아들이라고만 해도 이야기가 전개가 돼요. 사 절 보면요, 그 아들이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아브라함이 할례를 행했다라는 건데요. 여기서 굳이 창세기 저자는요, 그 아들 이삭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냥 그 아들을 할례시켰다라고 해도 되는데. 또 오 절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이 백 세 때에 그 아들이 태어났다는 말인데요. 여기서도 굳이 그 아들 이삭이라고, 이삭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 절, 오 절에서 그 아들이라고만 해도 충분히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매끄럽게 연결이 되는데 굳이 이삭이란 이름을 보태고 있는 거예요. 이삭이란 단어를요, 의도적으로 창세기 저자가 반복해서 여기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한편 창세기 저자는요, 아들 이삭이 할례 받는 이 기쁜 날에 사라가 하는 말도 바로 이어서 소개합니다. 그것이 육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웃게 하시니 웃으리로다. 사라가 두 번씩이나 웃는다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미 아는 바처럼 이 이삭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웃는다라는 히브리어 동사와 발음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라가요, 자기 아들 이름 이삭 가지고 막 적극적으로 말장난을 자기도 치고 있는 거예요. 사라가. 하나님 나를 웃게 하시니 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 문장을요, 직역을 하면 어떤 의미냐면요, 하나님이 나에게 웃음을 만들어 주셨다라고 웃음을 명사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웃음이라는 이 히브리어 명사를 발음하면요, 츠하크가 돼요. 그러니까 이츠하크에서 이를 빠뜨리고 츠하크라는 발음만 남아요. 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무슨 말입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삭을 만들어 주셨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어, 사라도 말장난하고 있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사라가 뭐라고 말하죠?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여기서 웃으리로다라고 번역한 이 히브리어가 정확하게 이츠하크예요. 이삭의 이름과 발음과 철자가 똑같습니다.
사라가 너무 기쁜 나머지 자기의 그 아들 이름을 가지고 아주 재미있게 지금 말장난을 지금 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웃는다를 주셨어. 하나님이 나에게 이삭을 주셨어. 그러니까 다 같이 웃자. 그러니까 다 같이 이삭하자. 뭐 이렇게 말장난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주 기쁜 마음으로 말장난을 하고 있죠. 이것이 이제 썩소 이삭 이야기의 마지막 삼 탄인 거예요. 오늘 본문 삼 탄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요, 이 이야기에서는 그 어디에서도 어두운 부분이 없습니다. 그저 기쁘기만 하고 즐겁기만 합니다. 그런데 사실상 이 말장난은 오늘 이 본문에서 처음 시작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이 말장난을 시작하셨어요. 두 번씩이나 이 말장난을 하셨어요. 십칠 장과 십팔 장에서 말장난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십일 장이 마지막이 되는 건데요. 이삭하면 웃는다. 웃는다면 이삭이 연상되는 바로 그 말장난을 사실 하나님이 먼저 하신 거예요. 근데 있잖아요. 이런 이제 말장난 안에 어떤 사연이 만약에 담겨져 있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말장난은 그 자체가 굉장히 큰 메시지로 남습니다. 세 번에 걸친 이 썩소 이삭 말장난 이야기를 들여다보면요, 이 창세기를 우리에게 정말 특별한 메시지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우리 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우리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서요, 일 탄, 이 탄도 한번 좀 살펴볼게요. 구십구 세가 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약 일 년 전 이야기죠. 그때 사라가 팔십구 세였습니다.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이 갖고 있던 어떤 생각을 깨뜨리기 원하셨어요. 그 생각이 뭐냐면 이스마엘을 자기의 상속자로 삼으려는 아브라함의 마음입니다. 이때 이스마엘이 열세 살이 되었으니까 이 생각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거의 뭐 십삼 년 동안 변함없는 생각이었습니다. 이걸 하나님이 깨뜨리고 싶으셨어요. 이걸 깨뜨리기 위해서는 놀라운 기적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하나님이 자기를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자기를 소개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기적을 보이시고자 했던 그 내용이 뭐냐면 일 년 뒤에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기적을 행하시기 위해서였던 것이죠. 이스마엘이 아니고 앞으로 일 년 뒤에 태어날 아들이 상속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식은 아브라함에게 너무 충격인 것이죠. 왜? 백 세 할아버지하고 구십 세 할머니가 자녀를 임신하고 잉태하고 뱃속에서 키우고 출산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뿐만 아니라 이 부부는 평생 동안 불임 부부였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이 요 말씀하실 때에 비록 아브라함이 몸을 엎드려 경배는 하고 있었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았죠. 우리가 잘 기억할 겁니다. 제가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읽어드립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 원하나이다.
라고 아브라함이 말했죠. 아브라함은 몸은 엎드리고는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썩소를 날리고 있었던 거예요. 불신의 웃음을 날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유, 하나님, 이스마엘이나 상속자로 삼으시지요 라고 얘기한 겁니다. 이 아브라함이 이런 불신의 웃음을 짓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짓궂으시게도요, 그 아들의 이름을 이차크, 그가 웃는다 라고 이름을 지어주시는 겁니다. 십 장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이차크라고 하라. 그가 웃는다라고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아브라함이 엎드린 채 웃었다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웃으며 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단어가 바로 정확하게 바 이차크인데 바는 그 접속사예요. 이게 바 빼면 이차크가 되는 거예요. 이차크. 이삭의 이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 불신하니까 아브라함이 이 상황을 평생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차크라고 이름을 이렇게 지어주신 겁니다. 썩소라고 이름을 지어주신 거예요. 어쨌든 아브라함은요, 이 일을 이제 겪으면서요, 이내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받아들여요. 그 증표가 할례에 순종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이삭이란 이름, 이차크란 이 이름이 아브라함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왔겠어요? 넘어짐을 생각하게 하는 이름이 된 거죠. 자기의 부끄러움을 드러내게 하는 이름이 되는 것이고요. 자기의 불신앙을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 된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의 이름도 바꿔주시잖아요. 아브라함이 아니고 아브라함으로. 사라 이름도 바꿔주십니다. 사래에서 사라로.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이 이때 이후로 자기 이름을 생각해도 썩소 이차크가 생각나는 거예요. 썩소 이차크가 생각나면 자기의 어떤 넘어짐, 실패, 불신앙이 자꾸 생각이 나는 겁니다. 이제 십팔 장으로 넘어갑니다. 이거 이 탄인데요. 이 일이 있은 지 이제 며칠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을 찾아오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다시 찾아오신 것은요, 이제 사라를 위해서였습니다. 왜냐하면 며칠 전에는 사라가 그 자리에 함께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라는 분명히 남편에게 이 사실을 들었을 텐데 사라는 그 남편에게 들은 이 사실을 믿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사라가 남편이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위치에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똑같은 말을 반복했어요. 일 년 뒤에 사라가, 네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알려주시는데 사라가 장막 뒤편에서 이걸 듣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아마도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더 크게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사라는요, 요 소식을 장막 뒤편에서 들으면서 남편이 며칠 전에 보였던 바로 그 썩소를 날리는 거예요.
십팔 장 십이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사라도요, 남편이 며칠 전에 그랬던 것처럼 바로 웃어버립니다. 불신의 이 썩소를 날려버리죠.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더 큰 소리로 말합니다. 마치 속으로 불신의 썩소를 날린 사라더러 들으라고 말이죠. 십팔 장 십삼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사라가 왜 우느냐? 라고 하나님이 아주 크게 말씀합니다. 그때 속마음을 들킨 사라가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는 그 대화에 끼어들잖아요. 그러면서 아, 나 안 웃었습니다 라고 급하게 손사래 치며 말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아니다, 네가 웃었다라고 확인 사살해줘요. 이게 십팔 장 십오 절이에요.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이것이 썩소 이야기 이 탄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사라는 일 년 뒤에 아들이 태어날 것을 남편에게 이미 들었어요. 그리고 그 이름조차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사크가 될 거라는 거. 그런데 안 믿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사라는 하나님께 자기의 불신의 속마음을 들키죠. 그때 하나님은 사라에게 대놓고 말장난을 하고 계신 거예요. 사라가 속으로 이삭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사라가 왜 이삭하느냐라고 소리친 겁니다. 그때 갑자기 사라가 나타나가지고 저 이삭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한 거고요. 그때 하나님이 확인사살한 겁니다. 아니, 너 이삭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런 말장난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이라는 이름이 자기의 부끄러움을 드러내는 이름이 되었던 것처럼 사라에게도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썩소를 날리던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이삭, 이차크라는 이름을 각인시켜 주셨던 것이고요. 이제는 사라에게도, 이 썩소를 날리던 사라에게도 하나님이 이차크라는 이름을 각인시켜 버린 거예요. 이삭이라는 이름은 사라에게든 아브라함에게든 자기의 썩소를 기억나게 하는 그런 정말 뼈아픈 부끄러움의 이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의 이름은 실패의 이름이 된 겁니다. 부끄러움의 이름이 된 것이고요. 불신앙의 이름이 그들에겐 적어도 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막 짓궂어 보이시기까지 이렇게 말장난을 대놓고 하시는 것은요, 사실 불신의 아브라함, 실패의 사라를 바로 잡아 주시려는 하나님의 방편이었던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일 년간의 시간은 이들에게 정말 파란만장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그들이 목축업을 했기 때문에 그랄 땅으로 가잖아요. 그곳에서 그들은 또 반복된 실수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들 부부에게 위기가 찾아옵니다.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사라가 잡혀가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상황에 즉시 개입하십니다. 아비멜렉이 사라에게 접근하지 못하게 막으시죠. 이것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썩소 이삭을 약속해 주신 바로 그것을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개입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신실함의 표시였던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과 사라 역시 아, 이게 하나님이 자기가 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신 행동이었구나를 분명히 알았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일 년이 지난 시점이 된 것이고요. 하나님 말씀하신 때가 된 거예요. 이들 노 부부는 이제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을 기억, 경험하게 된 것이죠. 아들이 태어나고 말씀하신 대로 그 아들의 이름을 이츠하크라고 이름을 짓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 이츠하크라는 이름은요, 더 이상 썩소 이삭이 아닙니다. 이 노 부부에게 이 이츠하크, 이삭이라는 이름은요, 함박 웃음 이삭이 되어버리게 된 거예요. 이들에게 이삭이라는 이름은 대박 이삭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라가 이렇게 웃으면서 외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삭을 주셨으니 다 같이 이삭하자 라고 사라가 즐거운 마음으로 이제 되려 말장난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함박 웃음을 주셨으니 다 같이 함박 웃음을 웃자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요때의 이츠하크는 일 년 전에 사라의 그 불신의 마음을 들켰을 때 그 변명했던 이삭하지 않았습니다, 나 이삭하지 않았습니다 와 전혀 다른 그런 이츠하크인 거예요. 오늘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우리에게도 이 이삭과 같은 이름이 있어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삭이라는 이름은요, 자기의 불신앙과 실패와 무능함을 보여주는 이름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이름은요, 하나님의 신실함과 은혜와 사랑을 보여주는 이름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삭이라는 이름은요, 그들에게는 과거의 넘어짐을 보여주는 이름이지만 또한 동시에 그 넘어짐을 극복하게 하시는 이름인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름이, 아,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삭이란 이름이 주어진 것과 유사한, 그러나 훨씬 무게감이 있는 이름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이 이름은 우리의 구원의 이름입니다. 이 구원의 이름 안을 보시면요, 우리의 과거의 더러움과 과거의 죄악과 과거의 불신을 보게 하는 이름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 안에서 우리는 구원과 승리와 은혜와 사랑을 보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츠하크라는 이름이 있다면 우리에게는 Jesus Christ라는 이름이 있는 겁니다. 이 이름 안에서 우리의 과거와 우리의 현재를 조명해 볼 수 있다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합당한 길을 현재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삭이란 이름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썩소가 대박, 기쁨, 함박 웃음으로 뒤집혀버린 이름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이와 똑같습니다. 그리스도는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 안에서 썩소가 대박으로 바뀐 사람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대박은요, 우리가 말하는 이 함박 웃음은요, 세상의 기준으로 이해할 수 있는 차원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새로운 가치 기준이 우리 안에 세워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만으로도 충분한 사람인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면 충분하게 된 사람이 된 거예요. 예수면 다가 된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 바로 우리 자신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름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돌아보십시오. 지금 우리의 삶이 넉넉합니까? 아니면 넉넉하기는커녕 계속 쪼들립니까? 여러분, 예수 이름 안에서 최고의 가치를 가진 사람은요, 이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좋은 직장을 얻어서 직장생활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 안에서 아름다운 가치를 발견하고 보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 안에서 함박 웃음을 웃었던 사람이고 지금도 웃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이것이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요, 예수 그리스도란 이름을 잘 아는 것이고 그분의 이름 안에서 정말 무엇이 가치로운 것인지를 아는 분들입니다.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이삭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